와, 여기 뭐야. 어이, 넘버원 씨가 용왕 계셨네?
어이 넘버원 씨가 씨발 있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십니까?
와, 팬입니다, 팬.
어이 넘버원 씨가 있네.
와, 여기서.
씨발.
아니, 내가 군대 가기 전에 그렇게 알려달라고 해도 안 알려주고 가시더만.
아이고.
정말, 정말
내가,
너무 그 사각형 무빙 뭡니까?
고마워.
사각형 무빙. 진짜, 진짜 아직도 모르겠어요. 사각형, 저 오각형 무빙 하고 있거든요, 지금. 동그랗게 동그랗게.
아, 영섭이 지난번에 그 정모할 때 한 번 만났거든.
반할 것 같아.
그 약간 느낌이 장트랩 동생 같아.
오늘 시간 좀 내줘.
좀 불안한 짝이네.
아,
씨발.
하는 꼬라지가 약간
그럼 쿠사비님이랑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쿠사비랑. 제발. 진짜로.
저거는 저건 짝수가 놀라서 안 돼. 씨발.
<laughs>
둘이 만나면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짝수했어, 씨발. 짝수했어. 아, 다케 씨발. 어? 따이안 넘버원이네, 씨발. 따이안 넘버원이네, 따이안 넘버원.
아, 씨.